이걸로 아까 물을 빼는 방법이 있었잖아요. 예. 이 친구들이 아니고 잠깐만요. 캔슬해서 이 배수구를 막으면 물이 빠지면서 황금희생양이 나오는 게 아닌가. 전리품 상자가 나오네요. 이렇게 아마 하나 더 있을 겁니다. 배수구가. 이 친구를 구조해야 되는 건가? 아까 어디 있었지? 여기가 안전한 곳이죠. 여기로 옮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어디로 옮겨야 되는 거야? 물을 한 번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있을 거거든요? 배수구가. 그러면 배수구 찾았다. 예. 이 내 위치로 이제 이 경계에다 바로 아래쪽에 있는 곳을 찾으면 돼요. 이걸 막으면은 물이 더 빠질 것 같습니다. 물은 뺐고 이제 키메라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다 올라온 거야? 아, 여기다 놓으면 돼요. 예, 바르토 상태에서 말을 걸어야 되네요.